찍어, 찍어. 먹어.
됐어, 됐어. 찍어, 찍어.
안 먹어.
찍으라고 난 대주는 거야.
아.
알맹이 이러고 생겼다고 보라고.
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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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 할배 물, 없겠다, 물.
물 엎친다고.
됐어,
우린 먹을 것도 없어.
깨끗하게 비었어. 자, 영민 형이 이거 다 먹었어. 야, 여기 해물 요거, 에? 조개하고 무지하게 많은 거. 영민 형이 이거 다 먹었어. 미쳐버리겠어. 자, 이게 영민 형의 실체입니다. 먹으려고 해도 못 먹게, 못 먹게.
우린 먹을 게 없어.
아, 영민 형이 다 먹었어.
우리는 라면하고 국물밖에 안 줘. 오빠 이건 올려놓고 찍어.
어?
예쁘게.
자, 해물라면.
먹긴 내가 먹을 거야.
해물라면이야, 해물라면. 지기지, 이거.
가운데 포인트가 있어야 예쁘지.
죽인다.
이것도 세팅해줄까?
연비하게 그 뭔가 세팅해놓으면 어쩌냐. 예. 먹고, 영민 형이 저 좋은 거 다 먹어버리고, 우리 라면 이거 먹으라고. 좀 남았길래 내가 다 먹었어요. 이러면 드시라. 영민 형의 실체를 보여줍니다. 야, 이 해물 요거, 에? 조개하고 무지하게 많은 거. 영민 형이 이거 다 먹었어요. 미쳐버리겠어.